환영합니다. 오늘의 가장 빠른 뉴스를 볼 수 있는 채널에 가입하십시오. 김승희 국회의원이 오늘 민주당의 집중 공격을 받았습니다. 오늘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더불어민주당 의원들은 대통령 치매 초기가 의심된다고 발언한 김승희 자유한국당 의원에 대해 복지위 위원 사퇴를 요구하였습니다. 물론 김승희 국회의원이 대통령 치매 초기 증상이라고 발언한 부분에 대해서는 분명히 비판을 받을 만하였습니다. 작년까지만 해도 김승희 국회의원은 그렇게 얼굴이 알려지지도 않았기에 지역구 국회의원으로서도 비례대표로서도 그렇게 경쟁력이 있는 인물이 아닙니다. 그렇다 보니 이번 보건복지위원회에서 국민들에게 그리고 자유한국당 지도부에게 자신을 어필할 필요가 있었고 그렇게 어필하기 위해서는 가장 좋은 방법은 자극적인 언사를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에게 치매 초기 증상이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것은 그렇게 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올해 국정감사는 다른 해의 국정감사보다도 더 치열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자유한국당뿐만 아니라 모든 정당의 국회의원들은 이번 국회의 국정감사 일정이 총선이 있기 전 마지막 최고의 이벤트이기 때문입니다. 작년에 백종원 대표를 불렀던 국회의원처럼 어떻게든 튀어야 먹고 살 수 있습니다. 즉 어떻게든 대중에게 자신의 이름을 알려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그렇게 해도 법에 걸리지 않기 때문이며 검찰에 들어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김승희 국회의원은 이번 국정감사 때에 얼굴을 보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악플이 무플보다 낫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은 유명인들이 인지도 확보를 위해서 말하는 것이지만 실질적으로 정치인들이 그러한 마음을 더 갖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일단 이름이 알려지면 정치인으로서 존재감이 드러날 수 있으니 말입니다. 그렇다면 기동민 의원을 비롯한 보건복지위 소속 민주당 의원들은 왜 이렇게 나설까요? 당연합니다. 김승희 국회의원을 비판하는 성명을 내야 얼굴이 한 번이라도 보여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여당이든 야당이든 그 안에 있는 국회의원들은 기회가 나기만 하면 카메라 앞에 얼굴을 들이밀고 자신의 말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그대로 쓰러질 테니 말입니다. 우리를 따라 주셔서 감사합니다.